듣자니 금복이 엄마가 실종됐다는데 누님 그 사고랑 무슨 관계 있는 거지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나랑 예령이 너 때문에 그때 일본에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. 그렇게 말하라고.
황금복 씨, 무슨 전화길래 그렇게 놀래? 왜 그래 너? 할 거 없어. 너 네 엄마 찾는 건 포기했니? 공모에 연애에 참 한가하다. 그렇게 네 엄마 찾는다고 나랑 우리 엄마 목을 조르더니 강문혁 꼬셔서 팔자나 고쳐보자 뭐 그런 거야? 뭐라고? 왜? 내 말이 틀려? 너 강문혁한테 미쳐서 네 엄마 같은 건 잊어버린 거잖아.
뭐야? 야! 아, 아, 아! 뭐야?
무슨 일이야?
얘 당장 조사해. 뭐? 얘랑 향이 아줌마 당장 조사하라고.
진정하고 앉아서.
두 사람이 우리 엄마 사고 난 자리에 있었어.
지금 뭐 하는 거야 너?
얘랑 향이 아줌마가 우리 엄마 죽인 범인일 수도 있다고.
야 황금복,
너 정말 미쳤어?
일단 진정하고 앉아. 앉아서 얘기해.
증거 있어?
증거가 있다고?
그래. 증거 필요하면 내가 언제든지 제시할 테니까 일단 얘부터 당장 조사해.
이제라도 경찰에 실종신고 알아보고 싶어요.
갑자기 왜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?
모르겠어요. 요즘 그냥 그 운동화도 그렇고 전단지도 그렇고 누가 꼭 날 찾고 있을 것만 같아요. 알아볼래요.
잠깐만요. 다 말해줄게요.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놀라지 말고 잘 들어요. 사실은 당신한테 딸이 하나 있었어요.
딸이요? 어디... 내 딸 어딨어요?
당신 딸 죽었어요.
그때 당신 사고 났을 때 현장에서 목숨을 잃었어요.
아, 말도 안 돼.
미안해요. 당신이 충격받을까 봐 차마 말하지 못했어요.
아니야. 아, 아니에요. 그럴 리가 없어요.
내가 다 확인했어요. 딸 유품도 내가 가지고 있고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요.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요. 그럴 리가 없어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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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아니야. 아, 그럴 리가 없어. 아, 그럴 리가 없어요.
뭐해? 당장 조사 시작하라고!
그 증거 좀 보자.
아니, 이 앞에서 보여줄 수 없어. 나중에 너한테 따로 줄 거야.
뭐야, 너 아무것도 없으면서 괜히 나 협박하는 거야? 니들 이거 납치의 무고죄야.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?
일단 돌아가.
뭐?
돌아가 있으면 내가 그 증거 확인하고 그때 판단할게.
인우야, 너 설마 나랑 끝났다고 이러는 거야? 나하고 멀어졌다고 이제 우리 엄마 사고 관심 없어? 왜 당장 조사하라니까!
너 여기가 구멍가게인 줄 알아? 네가 조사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고 내가 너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인 줄 알아? 여긴 대한민국 검찰청이야! 돌아가 있어. 내가 알아서 해.
이제 어쩌니? 인우도 네 편이 아닌 것 같은데?
이것도 네 계획이지? 이러려고 너 인우한테 접근한 거지?
무슨 소리야. 내가 말했잖아. 내가 간 게 아니라 인우가 날 찾아온 거라고.
인우가 그럴 리가 없어.
눈으로 보고도 못 믿겠니? 인우는 이미 나한테 넘어왔어.
네 짓이지. 인우랑 나 깨트리려고 네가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지?
그러니까 너랑 인우 깨진 거 맞구나? 어쩌니? 강문혁 때문에 인우까지 놓쳤으니 안 됐다.
너 강문혁 내 집에서 네가 리양 아줌마 딸인 거 알아?
내가 보기엔 모르는 것 같던데. 너하고 아줌마가 모녀관계 속이고 원단 계약하고 네 결혼 밀어붙이는 거 강문혁 어머니가 아셔?
너 지금 나 협박하는 거야?
왜 그게 협박인데? 사모님이 네가 향이 아줌마 딸인 거 알면 뭐 안 되는 이유라도 있어?
그런 게 뭐가 있어?
근데 왜 이렇게 얼어? 무슨 큰 비밀 들킨 것처럼. 너하고 향이 아줌마가 뭘 숨기고 있는지 내가 사모님한테 가서 물어봐야겠다.
네가 사모님을 왜 만나? 그분이 널 만나나 줄 것 같아?
어,
대답만 해. 옆에 예령이 있니?
어,
그럼 네가 아까 갖고 있던 증거 내 핸드폰으로 보내.
알았어.
누님, 솔직히 말해봐. 듣자니 금복이 엄마가 실종됐다는데 누님 그 사고랑 무슨 관계 있는 거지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넌 돈이나 받고 시키는 대로 해. 나랑 예령인 너 때문에 그때 일본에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. 그렇게 말하라고.
왜 여태 그러고 있어? 나 이따 퇴근하면 어디로 가라고?
그러게 왜 일을 이렇게 만들어? 네가 내 딸인 거 저 노인네가 알면 회사고 뭐고 다 끝장이야.
응, 백 대표?
아, 네네.
응, 뭐 간식거리 좀 없나? 아유, 어떻게 뭐 그렇게 과자 부치기밖에 없죠.
아, 아 예.
음.
뭐? 어머니가 집을 나가셨다고?
네. 아, 아침에 얘기하면 시끄러울 것 같아서 조용히 수습해 볼랬는데.
지금 어디 계셔?
백리...
호텔이요.
아, 그럼 모셔와야지 이러고 가만히 있었단 말이야?
어머님 성격 몰라요? 꿈쩍도 안 하세요.
문혁이가 황금복 씨 만난다고 이러시는 거야?
그렇죠.
아니, 결혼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좀 만난다고 이렇게까지 하신단 말이야?
그냥 좀 만난다고요? 스캔들에 루머에 벌써 이 바닥에 알만한 사람들 다 소문났어요. 문혁이 선자리 다 막혔다고.
그뿐인 줄 알아? 오빠 없을 때 문혁이 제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? 엄마더러 글쎄 지가 나가 살겠다 그랬어. 그래서 엄마가 대신 나간 거고.
너 진짜 그랬어?
네, 죄송해요.
너 이게 죄송하단 말로 될 일이니? 할머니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그깟 여자애 하나 갖고 집을 나가네 마네.
너 당장 가서 할머니 모셔와.
네. 어느 호텔이에요?
너 갈 거 없어. 엄마가 갈 거야.
됐어요. 제가 가요. 어디에요?
너 가봐야 할머니 안 오셔. 빠져있어.
그래, 우리가 갔다 올게. 넌 부하 돋구지 말고 그냥 있어.
왜 입에 안 맞으세요?
아니요, 나가 지금 뭔들 맛이 있겠어. 응. 저기 말이야, 그 백 팀장 안다고 그랬죠?
네?
아니, 뭐 원단 거래 때문에 둘이 자주 만난다며.
아, 네, 뭐 그렇죠.
응. 그래, 그 아가씨 어때 보여?
뭐 완벽하죠.
어? 그치, 그치. 그러니까 황금백이하고는 잽이 안 되지.
아이, 당연하죠. 백 팀장이야 똑똑하지, 이쁘지, 능력 있지. 어딜 갖다 놔도 안 빠지죠. 어디 황금복이 갖다 대요.
아유, 그래서 내가 둘을 다 만나보라 그랬어요. 음.
그게 무슨 소리세요?
그러니까 황금백이도 만나보고 백 팀장도 만나보고 둘을 다 만나보고선 결정을 하라고 내가 제안을 했다고.
에? 아니, 그럼 둘을 저울질 해보고 택하라 그러셨단 말이에요?
그렇지 그럼. 그러면 어떡하겠어. 일단 그렇게 놓고서는 백 팀장을 밀어야지 뭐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무슨 물건 고르는 것도 아니고.
이게 누구셔?